친구들, 이번 주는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같이 찬양해 볼까요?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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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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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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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샬롬! 3월 암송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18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9장 29절의 말씀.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마태복음 9장 29절 말씀. 아멘.
너무 캄캄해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누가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어? 친구들, 저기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이 있네요. 그런데 저렇게 걸어가다간 넘어질 것 같아요. 왜 아무도 도와주질 않지? 어쩌면 좋죠, 친구들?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이리 쿵 저리 쿵 가까운 곳을 가는 것도 어려웠어요. 앞을 볼 수 없다는 것은 힘들고 슬픈 일이었어요.
우리가 앞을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맞아. 앞을 볼 수 있다면 마음껏 다닐 수 있을 거야.
두 사람은 정말 앞이 보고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어요.
아니, 소문 들었어요? 예수님이 죽은 아이를 살리셨대요.
아픈 사람도 고쳐주셨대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서로 이야기했어요.
여보게, 우리도 예수님께 한번 가볼까?
예수님? 그 사람들을 고쳐주신다는 그분 말이야?
그래, 그분이 바로 선지자 이사야가 이야기한 그 예언자래.
그렇구만. 그러면 우리 예수님한테 가보자. 예수님이라면 우리를 고쳐주실 수도 있을 거야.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예수님에게 다가갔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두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 힘껏 소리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두 사람의 소리를 듣지 못하셨어요. 하지만 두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께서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을 바라보셨어요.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할 줄 믿느냐?
오, 예수님, 저희를 낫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두 사람의 눈을 만져주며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앞이 보이지 않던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보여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전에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지만 이제 푸르른 하늘과 밝게 빛나는 해, 파릇한 풀들과 아름다운 꽃이 보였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보여주신 예수님 정말 감사해요. 나는 이제 우리 눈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요.
그래, 그러자.
두 사람은 사람들이 모인 곳으로 달려갔어요.
여러분, 우리는 앞을 볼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고쳐주셔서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두 사람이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영아 유치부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어떻게 지내야 할까요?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위해 많이 기도해야 해요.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눈먼 자를 고쳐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대요. 우리 친구들 그 사실을 믿을 수 있나요? 그러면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좋아요, 친구들. 우리 그 믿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영아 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영아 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내 마음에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우리 모두 헌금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어린이들이 마음 다해 헌금을 드렸어요. 이 헌금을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사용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광고 시간입니다. 유치부 애플트리가 시작됩니다. 애플트리를 위해 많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 신청도 꼭 해주세요. 자, 그럼 이번 한 주도 예수님과 함께
Go, go, go!